강선우 간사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 강중구 원장님? 강중구 원장님?
예, 얘기하세요.
강중구 원장님?
예.
네. 강중구 원장을 둘러싼 여러 의혹이 있는데 오늘 기회로 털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윤석열 김건희 부부와 밀접한 특수관계를 맺고 있다는 거죠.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김건희 여사의 첫 해외 순방 당시입니다. 고가 목걸이가 화제가 됐었죠. 당시 재산신고에서 빠져 있어서 논란이 되자 지인에게 빌린 것이라 해명했습니다. 이때 그 지인이 원장님의 배우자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입니까?
전혀 아닙니다.
네, 다음 슬라이드 띄워주세요. 자제분께서 윤석열 대통령 후보 캠프에서 일했고 현재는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실에서 자생한방병원 사위인 이원모 비서관과 함께 근무 중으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까?
예, 강이라는, 예, 그, 아니, 강이라는 애는 지금, 아, 그, 우리 딸은 공직기강 비서관실에 있는 게 아니고, 민정비서관실에 있고, 이원모 공직비서관하고는 일한 적이 없어요.
대선 캠프에서 일한 적이 있습니까? 대선 캠프에는 누구 소개로 갔습니까? 대선 캠프에는 누구 소개로 갔습니까?
그걸 학교 추천으로 알고 있습니다.
학교 추천이요?
예.
한승환 교수는 윤석열 대통령 초등학교 동창이죠. 죽마고우로 알려져 있고 윤석열 대통령 병역, 병역 면제 이유가 됐던 부동시 진단서, 그 다음에 공무원 임용 당시 재임용 때는 또 아니라고 또 그런 진단서를 받았었죠. 그 진단서 발행한 안과 의사로 대통령 주치 하마평에도 올랐습니다. 한승환 교수와는 어떤 사이입니까?
선배 후배 사이입니다.
이처럼 강중구 원장의 여러 사적인 인연이 대통령실과 무척 가깝다는 점부터 짚으면서 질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칠 일 복지부 국감에서 본 의원은 첩약 건보 적용 시범사업에 대해서 지적을 했습니다. 당시 정부가 사실상 자생한방병원 측의 요청이었죠. 왜냐하면 한방병원협회 측의 요청이라 했지만 여기 십사 년째 회장이 신준식 회장이죠. 에 따라 추가 인정한 한약재 하르파고피튼군 청구한 것의 구십구 점 육 퍼센트가 결국 자생한방병원이었죠. 문제는 자동차 보험 약침 급여 역시 자생 맞춤형이라는 그런 지적이 나온다는 겁니다. 국토부의 고시는 객관적으로 입증된 무균, 멸균 약침액을 사용한 경우 인정하고 특정 기술의 채택이나 인증 여부에 한정하는 것은 아닙니다라는 행정 해석을 내놨어요. 한의사협회 역시 안정성 가이드라인 제정 요청했지만 심평원은 어떻게 했냐면은 여섯 곳의, 어, 인증원의 탕전실에서 만든 약침을 수가로 인정을 하게 되죠.
슬라이드 보여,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문제는 여기서 또 자생이 나와요. 일선 의료기관에서 어느 원외 탕전실을 가장 많이 등록했을까? 아까 전진숙 의원 질의에서도 나왔었는데요. 자생만 사십칠 퍼센트, 즉 절반 가까이 차지를 하죠. 그러니까 이게 자생 원외 탕전실을 등록해서 약침을 청구하겠다고 한 의료기관이 거의 절반이 된다는 거예요. 약침의 안정성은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안정성이라는 양고기를 걸어놓고 자생한방병원 몰아주기라는 개고기를 팔아서는 안 되겠죠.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십시오. 자생 원외 탕, 탕전실에서 제작한 약침 신바로 삼에 어떤 약재 쓰는지 아십니까?
저는 잘 모릅니다.
바로 첩약 사업에서 자생이 구십구 점 육 퍼센트나 청구했던 하르파고 피퉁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이게 계속 다 나오는 거죠. 지난 오월 십사일 관련 협회들이 모인 자리에서 신준식 이사장의 첫째 사위 이진우 자생한방병원 원장이 한방병원 대표로 참석을 합니다. 그리고 원외 탕전실에서 만든 약침만 인정하자는 그런 결정이 이루어지죠. 꼭 이렇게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곳곳마다 자생한방병원 관련자들이 다 껴있어요. 그렇죠? 첩약 사업에 이어서 약초, 약침 급여화까지 한방병원 협회 외관을 한, 그러니까 한방병원 협회 가면을 딱 둘러쓰고 자생한방병원이 일명 하르파고 피퉁군을 밀어넣은 셈입니다. 어, 이렇게 쭉 살펴보면은 이게 자생한방병원 또 대통령 공직, 대통령실 이렇게 서로서로 다 얽혀가지고 지금 거의 뭐 무슨 경제 공동체로 보일 그런 지경입니다. 그런데 이런 오해를, 이게 만약에 오해라면 이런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이 강조하는 안정성 그리고 국민들께서 의심하고 있는 형평성 모두 만족시키는 가이드라인을 심평원이 제정을 해야 됩니다. 원장님, 심평원에서 가이드라인 제정할 계획이 있습니까?
어, 필요하다면 뭐, 그, <clears throat> 제정은 하겠는데, 그 지금 말씀하시는 그는 현실 사실하고 많이 다릅니다. 제가 좀 설명해도 되겠습니까?
원장님, 필요하다면 제정을 하겠다고 하는데 그러면 필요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지금은 그, 어, 인정을 안 하는, 인정, 그, 그러니까 인정을 받지 않은 탕전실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이제, 어, 그게 좀 문제가 있다고 얘기하니까, 전, 제, 그거에 따라서 다시 한번 기준을 검토할 필요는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이, 그, 일 주기, 이 주기 원외 탕전실이 간 거는 제가 설명해도 되겠습니까?
이천십팔 년도부터 약침에 관련된 거는 주사 맞고 난 다음에 부작용이 많이 생기고 안전성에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복지부에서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예,
원장님, 제가 질의를 좀 다시 드릴게요. 예, 그, 그러면 지금 원장님께서는 현재 가이드라인 제정 필요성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현재는 그 일, 제가 볼 때는 거의 다, 어, 원래 탕전실이 인정받은 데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몇 프로가 한 사 퍼센트 정도가 안 쓰고 있다는데 그 사람들이 다 쓰면 굳이 할 필요 있나 이렇게 저는 생각하는데,
그럼 심평원 입장에서는 현재로서는 가이드라인을 제정할 필요성이 없다라는 게 심평원 입장이세요?
예, 제가 직접 만들진 않기 때문에 그거는 국토부에서, 어, 가이드라인을 만들기 때문에 그 의견을 제, 제출할 수는 있겠죠.
그럼 필요성이 없다라는 그런 의견을 제출하실 계획입니까?
문제가 아직까지 있는 걸 못 봤기 때문에 문제가 있으면 하겠습니다.
아니요, 제 질문은 그게 아니었어요. 필요성에 대해서 여쭤봤고요. 그리고 원장님의 답변은 필요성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국토부의 필요성이 없다라고 가이드라인 제정의 필요성이 없다라고 제출을 하실 계획이세요?
아니, 그, 아, 제가 그걸 더, 더 파악을 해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방금 전에 필요성이 없다라고 답변하신 거는 그러면 틀린 답변이었어요?
제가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그 필요성에 대한 걸 제가 검토를 안 해봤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단언적으로 얘기를 못 하겠는데 이 국토부하고 생각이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국토부하고 한번 협의해 보겠습니다.
아니, 다시 돌아가서요. 제가 필요성에 대해서 여쭤봤을 때 조금 전에는 없다고 하셨잖아요.
아, 지금은 제가, 제가 제 생각은 지금은 없습니다. 예.
없다는 게 심평원 입장입니까? 가이드라인을 제정할 필요가 없다.
지금은 이, 저 원외 탕전 인정, 인정 기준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하면 되는 건데 다시 또 뭐 이거를 갖다가 또 인정, 지금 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십오 년 팔월까지 지금 인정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검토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심평원은 관련해서 가이드라인 제정할 필요성이 없다.
아, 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유행 사건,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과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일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 쪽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딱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월에 문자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세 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정세가 매우 불안정합니다. 과열된 에이아이 이슈와 함께 채권 가격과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휘청거리고 있는데요. 이제 하락장의 초입으로 다양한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와 함께 하락이 더 심해지면 일반 개인들은 결국 더욱더 시장을 외면하고 가장 싼 가격에 울며 겨자 먹기로 손절하기 마련일 텐데요. 사실 역사적으로 이런 시그널이 있을 때야말로 좋은 주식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즉, 좋은 주식이 시장 상황 영향에 따라 어쩔 수 없이 떨어질 때를 적극적으로 노려야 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대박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하락장에서의 보물, 추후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공삼 삼삼사칠인데요. 지난번처럼 대박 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이팔공삼 삼삼사칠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